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오늘의 덱은 마스코트 균열 백스덱입니다. 현재 완성 시 가장 강력한 덱 중 하나이며 세코 reroll deck이라 쉬우면서 겹쳐도 백스 이성으로 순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종 스쿼드입니다. 7렙 기준 말파이트 에코 알리스타 파이크 백스 아우솔 진입니다. 백스 삼성이 중요한 덱이어서 7렙에서 백스 삼성을 찍어줍니다. 겹쳤을 경우 8렙을 가서 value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크는 백스와 가까이 두어서 마스코트 능력을 복사해주시는 게 중요하며 말파이트 대신에 나서스를 쓰셔도 됩니다. 8렙에서는 말파이트를 눈으로 바꿔주며 아트록스를 추가해주시면 좋습니다. 9렙에서는 피들스틱이나 우르곳을 추가해주시며 레오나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캐리 기물 3신기입니다. 메인 캐리 백스한테는 블루복원 거학이 3신기이며 방파자와 데캠 역시 좋습니다. 메인 탱커 에코한테는 가갑, 워모그 용발이 3신기이며 고엄과 수맹 역시 좋습니다. 남는 방템은 아트를 주시는 게 좋으며 딜템은 진, 아우솔 순으로 주시면 됩니다. 덱과 잘 어울리는 증강체입니다. 영웅 증강체의 경우 백스와 진의 모든 증강과 아트의 다르킨동화가 좋습니다. 에코 증강 역시 나올 경우 나쁘지는 않습니다. 전투 증강체로는 재생의 바람 응급처치키트 초월, 원칙 의원형낫 보석연꽃 천상 위축복이 좋습니다. 비전투 증강체로는 자리비용 판도라의 대기석 재료꾸러미 교환의장, 맑은 정신 삼총사 부익부 황금 티켓이 좋습니다. 황금 티켓을 먹은 경우 사무세를 섞은 백스덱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빌드업 및 운용법입니다. 4렙 빌드업입니다. 기본적으로 백스 삼성을 찍기 위해 많은 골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5연승각이 아니라면은 연패를 타주시는 게 좋습니다. 3지하 3개의 싸움꾼을 추가해주시며 백스의 아이템을 이즈한테 주며 빌드업합니다. 5렙에서는 이성 갱플랭크를 추가해주시거나 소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지하 3개는 2stack 돈 정도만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유가 있어도 3stack을 먹다 보면 꼬이기 때문에 2stack이 좋습니다. 6렙에서는 지하 3개가 터졌다면은 사싸움꾼 플러스 이즈리얼 빌드업을 해주시면 되며 아직 보상을 먹지 못하셨다면 위협 기물을 용병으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7렙의 경우 대부분 4-1에 30에서 50의 체력을 가지고 도착할 텐데 바닥 위로를 치시는 게 좋으며 이성 백스 1성진 2성 파이크 정도는 완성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 이후 상황을 보고 백스가 겹치가 않고 돈이 많다면은 백스 삼성작을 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 정리 보고 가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백기사의 마스코트 균열 백스덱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어려운 우승이잖아요.